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중개생활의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주시 장수면 반구리에 위치한 상가주택이 매물로 나와서 촬영을 오게 되었습니다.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오늘의 매물, 이십 년도에 건축이 된 이제 딱 사 년차 접어드는 매물이며 지상 이 층 구조에 일 층은 상가, 이 층은 주거 공간으로 사용하는 매물입니다. 이 층은 주인분이 사용하고 계시고 일 층은 현재 임차인이 사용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일 층은 월 삼십오만 원에 저렴하게 받고 있지만 작게나마 수익도 발생하며 주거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주택입니다. 영주 시내권과 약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영주 시내까지 차량거리는 십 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매물입니다. 다중이용시설 이용에도 차량거리 십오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간략하게 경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육십이 평, 연면적은 약 사십 평으로 되어 있으며 지상 이 층 구조, 이천이십 년도 준공이 된 상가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일 층은 상가 스무 평, 이 층 주거 가능 공간 스무 평, 방 두 칸, 거실 한 칸, 욕실 한 칸, LPG 연료를 사용합니다. 주차 공간은 상가 한 대 주차 가능하며 건축물 뒤편으로 차량 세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장수면 반구리 매물, 매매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가주택이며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건축 자재비로 이렇게 시공하면 이억보다 많이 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택이 정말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저렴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오늘의 주택 뻥 뚫린 전망에 좋은 자리에 정남향으로 보고 있지만 주택 바로 앞 오십 미터 앞에 송전탑이 지나가고 있으며 그리고 주택 바로 옆에 기차 철길이 있어서 약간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단점을 싫어하신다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단점을 감안하여 저렴하게 매도하는 부분이며 어느 정도 절충이 가능한 매물이니 문의 주시면 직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부동산 경매 관련 법원 등록 사무소입니다. 매수신청 대리 업무도 같이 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